자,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님들도 연애할 수 있다고. 그럼 여러분들이 메이플을 제외한 공간에서 연애하는 법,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소에 자연스럽게 여자를 만났을 때 나는 과연 어떻게 연애로 이어나가야 할까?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자연스럽게 여자를 만나는 상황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흔한 상황은 이 친구의 친구와 우연찮게 자리를 가지는 것입니다. 친구의 친구. 자, 만약에 이제 친구가 뭐 여사친이 있대. 반드시 전화를 해. 나도 껴줘. 100만 원 줄게. 약간 이런 식으로라도. 제발 껴줘. 진짜 한 번만. 100만 원이 없으면 일단 100만 원 준다 하고 나중에 먹튀하면 돼요. 100만 원 진짜 줘야 되는 거 아니잖아. 그냥 말만 하는 거야. 뭐 계약서 쓸 거 아니잖아요. 어차피 친구잖아. 먹튀하면 돼. 여러분들 노력을 해야지 연애를 할 수 있는 거야. 어? 자, 그래서 아무튼간에 나도 껴달라고 해. 무지한 친구가 껴준다? 그럼 준비할 게 있습니다. 일단은 여자가 남자를 볼 때 제일 먼저 뭐부터 볼까요? 제일 먼저 딱 들어오는 게 뭘까? 자, 이건 쉽습니다. 1번 얼굴입니다. 얼굴. 아니, 이건 당연해. 뭐 메이플 직업, 칠부 청바지, 뭐 X를 하고 계신데 뭐 목걸이 아주 그냥 난리 안 났는데 1번 얼굴이에요. 자, 왜냐? 이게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서로 처음 본 상황이잖아. 첫인상에서 인상을 좌우하는 것은 얼굴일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이제 만나게 될 여자가 앞에 앉아있어. 이게 시선이 이제 얼굴 먼저 갔다가 이렇게 가슴으로 가잖아요. 여러분들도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이 여자도 똑같아요. 일단 얼굴을 제일 먼저 본단 말이야. 아, 가슴부터 봐요? 아, 그럴 수 있죠. 뭐 일단은 그 충족되는 것이 겉으로 보여지는 거잖아요. 가슴에서 올라가든 얼굴에서 내려가든 다 똑같은 거라고. 근데 솔직히 만약에 뭐 좀 가지고 태어난 게 모자랄 수 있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애가 뭐 잘생기게 태어난 사람도 있겠지. 태어나서 안 꾸며도 되는 사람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은 조금 부족하게 태어난 사람 있을 수 있잖아요. 피지컬이 딸릴 수 있잖아. 자, 이런 분들이 뭘 준비해야 되냐? 사실 남자는 오답만 제출하지 않는다면 합격이다. 왜냐면 이제 그렇게 막 연예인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막 뛰어나게 막 잘생긴 사람들만 여자친구를 사귀는 게 아니야. 여자친구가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정답은 못 맞추더라도 오답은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자친구가 있는 겁니다. 오답이 어떤 거냐? 세수하고 그냥 덜렁 나오는 거 오답입니다. 특히 겨울에 최소한 여자를 만나러 갈 때는 세수를 하고 이 버짐 피고 각질 일어나고 이거 건조하고 쩍쩍 갈라지는 이 얼굴에 스킨 로션을 좀 반드시 발라줘. 자, 다음 반드시 눈썹 정리를 해. 이게 남자들의 인상은 뭐가 결정하는지 아십니까? 눈썹에서 결정이 돼. 눈썹에서. 아, 귀찮은데. 넌 그러면 그냥 메이플에서 평생 연애해야 되는 거야 임마. 그냥 밤에 자기 전에 히토미나 쳐보면서 임마. 넌 그냥 히토미 속에 그 2D 여자랑밖에 연애를 못하는 거야. 아, 귀찮은데 이러고 있으면은 가망 없는 거야. 이 남자의 인상을 결정하는 건 눈, 코, 입, 눈도 만약에 뭐 눈이 빼어나게 예쁘고 코가 빼어나게 예쁘고 입이 빼어나게 예쁘면은 눈썹 같은 거 뭐 정리 좀 안 해도 눈, 코, 입에 시선이 딱 가니까 뭐 괜찮을 수 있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럴 거면 지금 벌써 뭐 아이돌하고 있겠죠. 그렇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이 눈썹이라도 정갈하게 깔끔해 보여야 된단 말이야. 지저분해 보이면 안 돼. 깔끔하게 가. 이 깔끔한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라인을 잘 살려가지고 요렇게 만약에 근데 제가 금자금자님, 근데 저는 눈썹을 이렇게 정리해버리면 남아있는 털이 없습니다. 저는 눈썹 숱이 없습니다. 그럼 문신이라도 해라. 어? 문신충 에반데. <laughs> 아니, 눈썹 문신은 저희가 눈썹 문신은 문신충에 넣지 않기로 사회적으로 합의를 했습니다. 문신은 너무 양아치 같잖아. 아니, 이렇게 요새 문신이 좋아. 눈썹 문신 이렇게 티가 안 난다고. 이렇게 진짜 내 눈썹 같잖아. 요런 식으로 내가 만약에 눈썹에 숱이 없다, 문신하세요. 이것만 해도 반은 간다. 정말로. 뭘로 쳐내야 함? 식칼이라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혼자 못 하시겠으면 그 혹시 집에 누나 있는 사람, 누나나 여동생 있는 분 있으십니까? 누나, 나도 이제 헤네시스에서 좀 벗어나서 바깥 세상에 나가서 여자를 좀 만나고 싶어. 눈썹 정리 좀 해줘. 이렇게 좀 맡긴다거나 그럼 정말 열심히 해줄 거야. 니들이 대견해서 열심히 해줄 거라고. 그 원수한테 칼을 주라고. 그래도 그거 하나는 좀 제대로 해줄 겁니다. 넌 일본도야 임마! 일본도로 눈썹 정리를 왜 해요? 이 정신 나간 새끼들이. 채칼도 안 돼요 임마. 니들 안 그래도 못생겼는데 얼굴에 흉 다 지고 싶어? 그럼 진짜 가망 없는 거야. 자, 아무튼간에 만약에 이제 여동생이나 누나가 없다 그러면은 저 미용실 가세요. 미용실 가서 이거 좀 정리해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눈썹 문신 하는데 가면은 이거 라인 다 따서 다 정리해줍니다. 그렇게 눈썹 정리를 해라. 좀 기본만 해. 3번 더벅머리 절대 안 돼. 자, 여러분들 미용실 가기 귀찮다, 이발소 가기 귀찮다고 머리를 이렇게 더벅더벅 쳐 길러놓고 그 묵직하게 이거 숱 개 많게 해가지고 이거 그렇게 가면 안 돼요. 더벅이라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더벅머리 할 머리도 없으면 어떻게 해요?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 탈모인들을 배려하지 못하고 더벅머리를 하지 말라고 한 죄, 눈썹을 정리하라고 한 죄, 제가 수많은 탈모인들을 배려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탈모가 있으시다고 해서 절대로 여자를 만날 수 없다는 것은 아님을 제가 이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오피셜을 내도록, 저는 그런 발언은 한 적이 없음을, 탈모가 있는 사람은 꾸밀 수 없다라는 발언을 한 게 아님을 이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머리숱이 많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벅머리를 절대 하지 마라. 그리고 반드시 다운펌에. 제일 안 꾸미는 남자들의 머리 스타일 특이 뭔 줄 알아? 안 꾸미는 남자들의 두 가지 특징이 있어. 머리 스타일 두 가지 특징이. 이제 하나는 머리가 이렇게 있잖아. 그럼 머리가 뭐 씨발 더벅더벅 뭐 이래 부풀어가지고 잔뜩 여기 숱 다 껴가지고 더벅더벅 이렇게 정리 안 된 머리. 이런 거 안 돼요. 두 번째, 이렇게 옆모습을 봤을 때 다운펌 안 해가지고 이게 직모야. 정리한다고 깔끔하게 잘랐어. 근데 이렇게 머리가 개 직모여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와. 이렇게 막 다운펌 안 해가지고 이렇게 머리가 솟아있어 이렇게. 이거 안 된다고. 뭔지 알지 이거? 여기 이렇게 다 밀어, 짧게는 잘라서 단정하게. 근데 여기 이렇게 삐죽삐죽삐죽 이렇게 찐따처럼. 저거 비 올 때 안 젖어서 개 편한데. 아니 <laughs> 여러분들, 머리카락을 우산으로 쓰시면 어떡해요? 이렇게 머리 세워가지고 이거 비를 맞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지 말아다오. 가파머리는 되겠니? 그러니까 반드시 좀 기본만 해. 자, 이제 몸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여자가 보는 게 뭐냐? 옷 스타일. 반드시 옷을 너희들의 그 볼품없는 몸을 옷으로 커버를 해. 어?
니들 뭐 식스팩 없잖아. 팔뚝 뭐 그냥 평범하잖아요. 니들의 그 볼품없는 몸을 이 잘 입는 옷으로 포장을 해야 된다고. 여름엔 어떻게 해요? 여름에도 충분히 잘 입을 수 있어요. 자, 옷은 어떻게 입어야 되냐? 최대한 튀지 마. 뭐 잘 입으려고 노력하지 말란 말이야. 어? 최대한 튀지 않게. 원색 불가능입니다. 무지개 옷 안 돼요. 최대한 평범하게 가라고. 니들이 뭔가 하려고 하지 마 그냥. 니들이 뭘 하려고 하는 순간 그냥 찐따 행동인 거야. 레깅스 패션 안 돼요 이 미친 새끼야. 빨강이 예쁜데 안 돼. 이세돌 티셔츠는 잠시만요. 이것까지 제가 안 된다고 하면은 이게 참 강한 저항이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이세돌 티셔츠는 근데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딱 말해라. <laughs> 무슨 말 하나 보자. 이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세돌 티셔츠 너무 예뻐. 평소에 충분히 입고 다녀도 돼. 그러라고 만든 거야. 너무너무 예쁘고 자랑스러워. 근데 이 의상이라는 거는 늘 항상 TPO라는 게 있어요. 때와 장소를 가려 입어야 한다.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세돌 파자마가 나와. 근데 이거는 말 그대로 잠옷이잖아요. 이거 잠옷을 밖에 뭐 입고 나가면 되겠어요? 잠옷을 님들 출근할 때, 회사 출근할 때 입는 거 아니잖아. 마찬가지로 이제 이세돌 티셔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약간 소개팅 자리에 처음 보는 여자를 만나는 자리 입고 가기에는 약간 TPO가 물론 충분히 예쁜 옷이에요. 근데 하지만 그러니까 이게 그 소개팅 할 때는 좀 그렇다고. 응? 배지까진 괜찮나요? <laughs> 그러도록 하세요. 어? 님만 그 배지 정도는 그러도록 하세요. 예. 뭐 아무튼간에 이제 최대한 튀지 마라. 뭐 하려고 하지 마라. 그냥 니들이 입고 싶은 거 이런 거 입지 마. 반드시 그 반대로 입어. 체크 남방 가능 제발. 체크 남방도 예쁘게 입으면 가능이야. 근데 내가 봤을 때 네가 입는 체크 남방은 안 돼. 입지 마 그냥. Plan B. Plan A는 이세돌 티셔츠로 해. 그렇게 하도록 하고, 그리고 너는 이제 헤네시스에서 사냥하면 되는 거야. Plan B. 적당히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안꾸. 이게 너무 꾸민다고 이제 여러분들이 뭘 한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이제 엄마 나 오늘 여자 만나. 이제 어머니가 깜짝 놀래가지고 니들이 여자를 만난다고 하니까 너네 인생에 다시 없을 일이잖아. 그러니까 어머니가 놀래가지고 뭐? 우리 아들이 여자를 만난다고 이러면서 갑자기 장롱 구석에 있는 저기 정장까지 구석구석 꺼내가지고 이제 먼지 탁탁 털어가지고 이제 다림질 쫙쫙 펴가지고 이제 막 정장을 아래 위로 막 다 이제 입고 갔는데 막 거기가 뭐 동네 그냥 국밥 술집이야. 참도 좋게 보이겠죠. 참도. 어? 참 이 때와 장소에 맞는 옷차림이겠죠. 그게 형사 같고 <laughs> 멋지지 않음. <laughs> 내 말이 맞아 그냥. 세 번째, 좋은 향기를 풍겨라. 이게 중요합니다. 오이비누 반드시 써야지. 야 임마, 오이비누는 냄새가 안 나. 페브리즈라도 뿌려. 페브리즈라도. 특히 제일 좋은 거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만난 상황이잖아. 우리가 지금 뭐 소개팅을 한 게 아니잖아. 자연스럽게 이제 끼게 된 상황이니까 좀 자연스럽게 나 원래 좋은 냄새가 나는 사람입니다. 이걸 어필하는 게 좋아. 섬유유연제 향기가 난다거나 아니면 약간의 향수 냄새. 정말 향수를 너무 떡칠하면 안 돼. 향수를 너무 떡칠하면은 아, 이 사람 향수 뿌리고 왔네. 아, 신경 좀 썼네. 이게 티난단 말이야. 그래서 은은하게 내 살냄새처럼 풍겨 나와야 된다고. 내 살냄새처럼. 다이소 향수 가능 제발. <laughs> 아니 그니까 제가 다이소 향수 냄새를 안 맡아보긴 했는데 별로일 것 같아요. 그러지 말아다오. 사실 오이비누 냄새가 안 나는 그냥 아무 냄새도 안 나는 무향의 남자들 중에서 정말 아무 무향의 남자들 중에서 정말 당신이 진짜 독보적으로 딱 진짜 좋은 냄새가 나는 거야. 그럼 당연히 시선이 가겠죠. 사실 여자들은 냄새 좋은 여자들이 널렸단 말이야. 향수 좋아하고 이 향수도 뿌려보고 저 향수도 뿌려보고 막 이런 거에 관심 있는 여자들이 많은데 남자들은 맨날 뭐 씻을 때 허허 물이랑 오이비누만 있으면 되지 허허 절폭 절폭 이렇게 씻는 새끼들 중에서 니들 혼자만 딱 엄청난 좋은 냄새가 나는 거야. 얼마나 독보적인 장점이에요.
제갈핑포갱님 별 얼굴 보고 다시 고개 돌리면 어케요?
<laughs> 일단은 네 얼굴을 돌아보게 했잖아. 원래는 네 같은 거 얼굴 전혀 쳐다도 안 보다가 일단 한번 돌아봤다는 거, 눈을 한번 마주쳤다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 아니야? 원래는 너 뭐 니 뭐 쳐다도 안 봤어. 네 존재조차 몰랐다고. 근데 그 여자가 니의 존재를 알았다고. 거기서부터 한 발짝이라니까? 내 말이 맞아 그냥. 내 말 들어! 아무튼 약간의 향수. 요렇게 세 가지 이제 요약하겠습니다. 자, 1번 눈썹 정리. 씻고 나서 스킨 로션, 그리고 핸드크림, 바디로션까지 바르면 좋아요. 핸드크림, 바디로션 발라. 바르면 좋아. 자, 그리고 이제 다운펌, 깔끔한 머리. 자, 2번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심플한 옷차림. 반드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 네 생각과는 반대인 옷을 입어. 자, 3번 향수. 최소한 페브리즈, 섬유 유연제, 향기라도 풍겨라. 이 세 가지만 한다면 여러분들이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는 확률이 정말 60%까지 올라갑니다. 원래는 마이너스 130%였어. 60%까지, 플러스 60%까지 올라간다고. 요 세 가지만 해도.